그 김정은 목사님과 이제 조용기 목사님이 저하고 장경동 둘이를 불렀단 말이에요. 불러가지고 어, 대한민국 교회 해체된다는 거예요. 유럽 보면 모르냐, 유럽. 유럽 교회 다 무너졌다는 거예요. 영국 같은 런던에는요, 전도지를 가지고 전도하면요, 바로 바로 그냥 바로 입건이야, 바로. 왜? 너 종교만 잘났다고 종교 차별했다고. 여러분 그 소리 안 들었나요? 설교하다가 동성애는 안 돼 그러면 바로 삼천불 벌금 바로 내야 돼. 그런 세상이 대한민국에도 머지않아 오니까 이거는 절대로 시민운동이나 어떠한 동성애 반대운동이나 이런 걸 가지고는 막을 수 없고 정당으로 맞짱 떠야 돼. 그리고 영국에 있는 그 보수주의 할아버지 학자들, 독일에 있는 신학자들이 와서 일 년에 한두 번 와서 우리한테 강연하잖아요. 전 지구촌이 다 무너졌는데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앞에 대한민국 교회는 최초로 이겨주십시오. 할렐루야. 지금 그들이 와서 한국 교회한테 사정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이 그런 거야. 유럽의 경험으로 봐서, 남미 경험 다 봐서 절대로 다른 거는 못 이기고 정당으로 맞짱 떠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용기 김종곤이가 한 말이 맞은 거예요. 그 내가 엠베서드에서 일식집에서 그 말씀을 듣고 사실은 내가 그, 어, 그 말이 하도 이해가 안 돼. 지금 여러분들이 내 말 이해 안 되는 것보다가 내가 더 이해 안 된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장경동보다 나이가 한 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경동은 내 눈 쳐다보고 나는 장경동 쳐다보고 가만히 있다가 내가 나이가 한 살 많으니까 내가 김종곤 목사님한테 대들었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어르신, 이런 나쁜 짓을 시키면 되겠습니까? <laughs> 그랬더니 김종곤 목사님이 화가 나가지고, 그 어르신은 원래 화 잘 안 내시는 분이에요. 아시죠? 목소리도 나긋나긋나긋 이렇게 한다고. 그날따라 화가 나면서 뭐라고? 이게 왜 나쁜 짓이야? 젊은 목사들이 공부도 안 하고, 어? 내가 그래서 정교분리원칙 어긋나잖아요. 뭐라고? 공부도 안 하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말도 못하고 밥만 먹고 이제 나왔어. 주차장에 나와서 장경동 보고 이제 물어봤어. 너 어떻게 하려고 그랬더니 장경동 표현을 항상 재밌게 하자. 이래 나보고 어르신들이 치매가 왔어, 치매. <laughs> 자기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 난 교회 갔지. 가가지고 어, 밤잠을 한 잔도 못 잤어요. 새벽 네 시 사십 분까지 꼬박 밤잠 못 잤어요. 왜? 어르신들의 말을 거역하자니 불순종이 되고, 하자니 내 인생 다 날아가고, 교회 다 깨지고, 부흥의 길 다 막히고, 실제로 부흥에 다 막혀버렸어요. 내가 기독자유당 한다고 말한 것 때문에. 그리고 뭐 빤스 목사, 무슨 와이사스 목사, 무슨 목사 뭐 막 갖다 때리는데요. 이 모든 나에게 욕하는 욕은요, 기독자유당 한 것 때문에 내가 욕을 먹은 거예요. 네, 그 욕을 막지 않는데, 그래서 이제 새벽 네 시 사십 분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거기에 제 인생 최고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새벽 네 시 사십 분까지 고민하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요, 아무리 날고 뛰어도 전광훈만 못해요. 아멘하기 싫지? 왜 못한지 압니까? 여러분의 개인적 능력, 자질, 모든 것들은 나보다 더 나아요. 나 인정해요. 나는 미국 유학도 못한 사람이에요. 나는 공부도 잘 못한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여러분 다 합쳐놔도 나만 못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 그때 내가 새벽 네 시 반에 가만히 독을 쓰고 있다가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자, 좋다. 나 기독자유당 이해 안 된다. 어르신들이 시키는 것에 대해서 나 수용할 수 없어. 그러나 이 말입니다. 이 말. 조용기 김준곤은 나하고 나이뻘이 아버님 빨인데, 형님도 아니요, 아버님이요. 그러니까 아버님 같으신 목사님이 아들 같은 나한테 설마 해코지 하겠나? 못 쓸 일을 시키겠나? 안 될 일을 시키겠나? 내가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야. 요 생각을 하는 자체 요거 하나가 내가 여러분보다 더 나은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내가 무슨 말하면 여러분이 이해 안 되면 바로 노하죠. 바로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머리가 돌이에요. 나는 그때요, 그 생각을 딱 했어요. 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 좋아, 나 우리 교회 다 날려도 괜찮아. 내 인생 망해도 괜찮아. 부흥의 줄 다 막혀도 괜찮아. 나 인생 전체가 다 날라가도 나는 하늘나라 가서 어르신들의 말을 순종하고 왔다. 난 요 말 하나만 가지고 살리라 하고 두 시간 잠을 자고 총신대 교수인 신창섭 신대원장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신대 원장님, 교회는 정치하면 안 돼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누가 그따위 소리를 하냐 그래요. 아니, 목사님 제자 합동측 목사들이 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랬더니 그 새끼들이 신학을 어디서 배웠어? 존 칼빈이 제네바 시장을 했다고, 아브람 카이퍼가 화란의 총리를 했다고. 무슨 교회가 정치하면 안 된다 소리를 어디서 해? 교회는 정치하기 위해서 생겨난 집단이야. 신학도 모르는 인간들이 떠들어. 그래서 내가 그랬어. 그러면 우리 교회에 와서 헌신예배 특강 한번 해주세요. 온대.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장로님들한테 내가 이 얘기를 했어. 장로님들 다 불러서 한국의 최고의 어르신인 조용기 그리고 김중곤이가 기독자유당을 하라고 하는데 장로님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니까 장로님들 내 눈을 가만히 쳐다보고 있더니 우리 교회는 내가 개척했으니까 못 덤벼. 그랬더니 이래요. 목사님 기도하시다가 좋은 대로 하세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눈빛이 날 보고 그래요. 또라이라고, 또라이 나보고. 그래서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말하면 집에 가. 이틀 지난 뒤에 권사님들한테 전화해서 장로님들하고 사는 권사님들, 권사님 어제 저 장로님 날 만나가서 집에 가서 뭐라 그랬던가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이 갑자기 미쳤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 일이 되겠어요? 이게 생각해봐요. 여러분들은요 그 정도 되면요 애국이고 나발이고 다 때려치울 거야. 나는 안 그래요. 이것이 당장 나에게 덕이 되나 해가 되나 생각 안 해요. 이것이 주님의 뜻에 맞느냐, 난 그것만 생각해요. 아멘. 그래서 나는 여러분보다 더 크게 쓰임받아요. 여러분 날 우습게 보면 안 돼. 나요 광화문 광장에서 전 국민 의장 돼서 의장, 의장. 알았어요, 의장? 대한민국의 전 국민이 지금 날만 쳐다봐요. 자유한국당 안 쳐다봐. 전광훈 목사, 우리 모든 국민이 너 손에 우리가 다 안겨줬으니 너 한번 나라 살려봐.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민의 뜻이야, 국민의 뜻. 눈치챘어요? 진짜요? 내가 하는 걸 부러우면 여러분도 나처럼 하세요. 더하기 빼기 하지 마세요. 이게 나한테 당장 해가 되나 손해가 되나 생각하면 안 돼요. 주님의 뜻에 맞나 안 맞나 이것만 생각하세요.
그래가지고 신창섭을 불러놨더니 칠판을 놓고 칼빈주의와 정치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데 기똥차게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저 로마서 있잖아. 그거 뭐 하나님의 권세자에게 순복하라. 이 원래의 뜻이 무슨 뜻인가? 또 가이사의 것은 누구에게? 가이사에게. 또 하나님 것은 누구에게? 이게 원어가 뭐로 어떻게 돼 있는가? 이게 교회가 정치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토마스 제퍼슨법 쫙 설명하는데 장로님들 또 일일이 찍으면서 장로님 잘 들어. 목사님이 하는 말이 맞으니까 까불지 말고 잘 들으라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종로 오가에 모시고 갔어요. 그 다음날 기독교 기자 칠십삼 명을 모아놓고 예, 정교 분리의 원칙에 대해 다시 특강을 했어요. 기자들만 모아놓고. 그래서 막 둘이 discussion 하면서 막 치고받고 질문하고 막 했는데 그때요, 나만 모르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기독교 언론 기자들도 다 모르는 거야. 정교 분리가 뭔지 전혀 모르는 거야. 어? 정교 분리에 여러분 잘 들어봐요. 정교 분리는 원래 미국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만든 거야. 이 토마스 제퍼슨은요, 일 대가 조지 워싱턴이죠. 이 대가 아담스죠. 삼 대가 토마스 제퍼슨. 그들은 신앙 좋기가 목사보다 더 좋았어. 그렇게 위대한 대통령 자리, 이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 안 하려고 도망가서 숨어 있었어요. 그때 그 사람을 찾아가지고 강제로 끌어다가 대통령을 세웠어요. 그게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에요. 얼마나 신앙이 좋았으면. 이해되시면 아멘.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를 우리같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교회를 주님을 도와드릴 수 있지만 케네디 같은 놈이 나타나면 이미 염려한 거야. 신앙이 나쁜 놈이 악한 자가 대통령이 되면 권력으로 교회를 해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참에 교회를 보호하는 법을 만들자 해서 만든 것이 정교 분리의 원칙입니다. 세 가지요. 첫째, 세상 정부는 교회를 탄압하는 법을 제정할 수 없다. 할렐루야. 두 번째, 세상 정부는 교회에다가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세상의 왕이나 수상은 성직자를 임명할 수 없다. 요거는 영국을 보고 만든 거예요. 지금도 영국은 엘리자베스 여왕이 목사들을 임명합니다. 영국의 국교회니까. 성공회 말이야. 성직자 목사 안수를 누가 하냐면요, 교단에서 안 하고 세상 임금이 지금 영국 지금도 그래요. 개판됐죠. 그래서 그걸 보고 금지 내렸어. 세상의 대통령 권력자는 성직자 임명할 수 없어. 요 세 가지가 정교분리의 원칙인데, 요것이 한국에 들어올 때는 언제 들어왔냐?
일제시대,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이 한국 교회가 독립운동을 하니까 요 독립운동 못하게 하려고 예배당에다 딱 가둬놓으려고 정교분리는 뭐냐? 세상 정부와 교회는 서로 간섭하지 않는다. 이렇게 가르친 거야. 거짓말로, 사기로. 그래서 전 세계 일흔여섯 개 나라가 기독당이 다 있는데 한국만 없는 거야. 한국만. 일본 놈들 때문에. 그러다가 이승만이가 딱 들어와서 보니까 누가 이런 개뼈다귀 같은 법을 가르쳐서 확 걷어치우고 영락교회 한경리 목사님 보고 국회의원 출마해달라고, 광주에 있는 정기호 목사님 보고 국회의원 출마해달라고. 근데 한경리 목사님과 정기호 목사님은 교회가 커서 우리는 못하니 여기에 젊은 목사님들 데려와서 해서 최초로 종로구에서 북한에서 내려온 이윤영 목사님, 이 목사님이 종로구에서 당선이 된 거예요. 목사님이 종로 일 번가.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제헌국회를 열 대에 이승만 의장이 나이가 제일 많아 사회하러 나와서 이래요. 이와 같이 좋은 날, 일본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살이에서 우리를 독립시켜 주시고 삼 년 동안 준비하여 국가를 선포하게 된 것이 어찌 사람의 힘으로만 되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종교를 달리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이 나라를 개국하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기도부터 하고 시작합시다. 여기 목사님 계시나요? 이인영 목사님 손들 나오세요. 기도하세요. 그래서 이인영 목사님의 기도로 이 시작된 나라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이 기도문을 내 당회장실에다가 늘 걸어놓고 살아요. 이게 이인영 목사님의 기도문이고, 우리나라의 제헌국회, 지금 우리나라 국회이지, 여의도에 국회의 속기록이죠. 속기록의 일 호가 바로 이겁니다. 목사님의 기도문입니다. 민혜원이 몰랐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도문이에요, 기도문이에요. 이래서 시작된 나라니까 대한민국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기도한 것 때문에 조선일보하고 동아일보가 때렸어요. 이 이승만 저 탄핵. 이 나라가 뭐 기독교 나라요? 저는 뭐 영감이 미국 가서 공부해가지고 입만 열면 예수 소리만 하고. 그래서 대통령 하야에 삼 개월 동안을 때렸어요. 동아일보하고 조선일보가 이승만 하야하라고. 왜 기도한 것 때문에. 그러면 안 해야 될 거 아니요? 그리고 시월 일일 날 국군의 날이 됐는데, 그러면 우리 같으면 이제 안 하지. 그 시달리면 다시 목사님을 데려가요.
이승만이 그래요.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은 군대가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니까 나중에 조선일보가요, 에이 이거 우리가 졌다. 저 영감은 배운 게 예수밖에 없어. 네 맘대로 해. 그때부터 이승만 정부 때는 모든 공무원의 행사에 기도부터 시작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십일월 달에 뭐라 그럽니까? 내 조국 대한민국을 나는 성경 위에다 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나는 성경으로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을 일으키고 난 뒤에 교회가 다시 민주화 운동을 하니까 이걸 다시 이제 가두려고, 이걸 다시 이제 예배당에다 가두려고 다시 일본식, 박정희 대통령 일본식 교육을 받아서 정교분리 원칙은 뭐냐? 교회와 세상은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것이다. 다시 이렇게 갔어요. 중앙정보부에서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내 나이 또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요, 정교분리의 원칙은 뭐냐? 교회는 절대로 정치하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완전히 속은 거예요. 우리가 대한민국만 속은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근데 이걸 조용기하고 김중곤이가 깰라고 나하고 장동우 불러서 이십 년 전에 지시했는데, 이야, 안 되더라고요. 한 번 사람은요, 처음 듣는 지식이 뒤에 지식을 지배하기 때문에 사람이 뭔 말을 먼저 들어보면, 전광훈 목사 그러면 뭐냐, 빤스 목사, 이게 먼저 들어보면요, 그 다음에 아무리 좋은 말 들어도 날만 보면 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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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인간, 인간의 연약함이란 말이야. 인간의 연약함. 그래가지고 아니 기독교인이 천이백만인데 그 중에 절반만 찍어도 기독교 의석이 오십 석이를 들어가는데, 이야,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해봤더니 이십육만 표밖에. 내가 열받아가지고요, 다시는 안 한다고 그랬더니 조용기 목사님 날 보더니 그래, 이 사람아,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그만두면 되겠나? 내가 국민일보 하는 걸 한번 봐라. 예? 계속 한다 그랬어. 에이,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사 년 동안 또 계속 정교분리원칙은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막 부흥회할 때마다 계속 설명했다 또 했더니 삼십이만 표 나왔어. 또 사 년 동안 또 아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막 계속 떠들었더니 사십사만 표가 나왔어. 십육 년 만에. 그 다음에 또 이게 그만둘까 말까 막 우리 집 사람 또 그만두라 그러고 막 나하고 이혼하자 그러고 막 내 편 드는 놈은 한 놈도 없는 거야. 참 이 보통 힘든 게 아니야. 그런데 그래서 또 해보자 또 해보자 했는데 하루는 김승희 장로님이 나를 불러 갔더니, 목사님, 그 기독자유당 그만두라니까요 목사님.
아, 목사님 왜 자꾸 계속하냐 그래서 나는 어르신들의 말을 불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김성규 장로님이 이래. 나는 기독자유당 이해 안 됩니다. 그래. 김성규 장로님 진짜 착한 사람이에요. 보통 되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이해 안 되지만 내가 오늘부터 목사님을 돕겠습니다. 그래. 왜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불쌍해서 돕겠습니다. 그래서 김성규가 한 달 동안 딱 떠밀었더니 바로 칠십칠만을 돌파해버려. 바로 칠십칠만 돌파했다. 그래서 먼저 번에 만 이천 표가 부족해서 여의도에 두 명 못 들어갔는데, 그때요 만 이천 표만 더 있었으면 기독자유당 두 명 들어갔으면요 탄핵이 불가능해요. 오늘 같은 세상이 안 와요. 왜 두 명만 들어가도 왜 대한민국이 탄핵이 불가능하냐? 오늘날 세상이 왜 안 되느냐? 보세요. 더불어민주당이나 자유한국당 안에도 기독교인들이 삼십오 퍼센트예요. 삼십오 퍼센트. 몇 프로요? 그런데 법안을 발의해 줄 사람이 없는 거야. 당론에 묶여가지고. 그래서 기독자유당에 집을 따로 짓고 단 두 명이나 들어가도 우리는 법안을 낼 힘이 생기는 거야. 거기다가 또 하나. 자, 선거를 해보면 영남은 어차피 다 자유한국당 찍어요. 대충. 호남은 거의 다 더불어민주당 찍어요. 문제는 수도권은요, 선거하는 걸 가만히 보면요, 당선되고 떨어지는 차이가 천 표 차이예요. 천 표 차이. 몇 표요? 어떤 데는요, 두 표 차이, 두 표 차이. 어떤 데는요, 서른 몇 표 차이. 그게 전부 천 표 안에서 당선과 낙선이 결정되는데, 만약에 기독자유당이 있어서 두 명이라도 들어가면 동성애 반대, 이슬람 반대, 차별금지 반대 법안 만들어서 백오십일 명한테만 사인 받으면 무조건 법이거든요. 맞죠? 국회의원 절반? 그러면 이제 국회의원 사무실 다니면서 이제 비서관들이 서명 받아. 이거 기독자유당 법안인데 서명해 주세요. 동성애 차별금지. 저는 못합니다. 왜요? 당론에 의나서 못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의원님이 여기 서명 안 했다고, 의원님의 지역구가 어디예요? 서울의 노원구요? 그 노원구에는 모든 교회한테 의원님은 서명 안 했다고 말해도 되지요? 되지요 하는 즉시 당론이고 개나발이고 다 날아갑니다. 국회의원들은 당론을 제일 무섭게 생각하는 것 같지만 아니야. 국회의원들은 배지가 하나님이요. 요 배지 이어가는 걸 위하여 생명을 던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두 명만 자유한국당에 들어가도 세상이 뒤집어질 수 있어요. 일본의 공명당처럼 될 수 있어요. 일본의 공명당처럼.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원래 설계도 자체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대한민국을 세운 주체요, 주체. 아멘. 민족의 개화, 독립운동, 건국, 육이오, 새마을운동, 민주화의 모든 앞에는 교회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교회가. 교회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지금 일어난 이 사태, 건국 후에 최고의 국난의 사태, 문재인의 간첩사상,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갖다 바치려고 하는 이것도 교회 외에는 막아낼 단체가 없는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 또 누가 있냐고요. 대형교회 목사님들이요, 인터넷 댓글 하나 안 만들라 그래. 여기에다 흙탕물 하나 안 튀길라 그래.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 따라해봐요. 한 가지의 핍박이 없는 사람은 하나의 진리도 없는 사람이다. 예수가 핍박을 받았어, 안 받았어요? 바울이 핍박을 받았어, 안 받았어요? 왜? 진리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핍박 하나도 안 받죠? 여러분은 깡통이야, 깡통. 여러분 속에는 하나의 진리도 없는 거야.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과 낮춰놓은 거야. 세상이 보면 여러분을 보고 아이 훌륭한 목사님, 아이 대단한 목사님 이러면 안 돼요. 세상 사람이 여러분 보면 이래요. 목사 새끼, 개새끼, 재수 없어 이래야 되는 거야. 사람이요, 우리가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지만 인간의 최고의 축복은 순교요, 순교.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순교가 목표인데 나는 순교를 이슬람 국가에서 순교하려고 늘 그렇게 마음먹고 있었어요. 내가 체력이 다하고 힘이 떨어지면 이제 난 절대로 병들어 죽지 않는다. 이건 사실이야. 이거는 나는 전국에 다니며 목회자를 집회할 때도 선포해놨기 때문에 나는 또 안 갈 수도 없어. 내가 하도 떠들어가지고 인천 영종도 공항에다가 우리 성도들 다 모아놓고 마지막 이제 산채로 내가 입관 예배를 딱 드리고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황장로, 너 날 잘못 만나서 고생했다. 그러나 내가 간 뒤에 내 후임자 나이가 어리다고 노태정, 내 노태정한테 지금 우리 교회에 맡기려고 그러는데, 노태정 나이가 맡긴 어린다고 너 뒤에서 흔들기만 해봐. 죽었다가 내가 벌떡 일어나 버릴 거야, 이 자식아. 내가.
그래서 내가 유언 다 해놓고, 그래놓고 내가 어디로 갈까를 내가 몇십 년 생각해 봤어. 난 순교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북한으로 가기는 좀 너무 무섭더라고. 거기서 막 쑤시고 찌르고 하면요, 내가 예수 부인해버리면 순교는 못하고 큰일 나잖아. 그래서 고통 없이 총 한 방에 딱 죽는데, 고통 없이 빵 하면 바로 죽는 데가 어딜까 찾아봤더니 파키스탄의 그 빈라덴 옆으로 가면 고통 없이 제일 빨리 죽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쪽으로 방향을 지금 정해놨는데 드디어 문재인이가 나타나가지고 이슬람 국가도 가기 전에 한국 안에서 내가 죽게 생겼어. 난 더 영광이지 뭐. 이슬람 국가에 가서 선교하다 죽는 것보다가 한국에서 순교하는 게 더 낫지. 그래서 난 내일을 생각 안 해요. 난 내일 죽어도 괜찮아요. 나는 할 일 다 했어요. 이거는 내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신 약 한 천오백 명 되시는 목사님들 또 여자 목사님들, 여러분만이라도 우리 다 순교의 자세를 가지면 백 퍼센트 예수한국 됩니다.